지금 라면 열 개인데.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어, <laughs> 어우, 나 무서워. 저 저렇게 보면 무서워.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에, 사인.
음. 방금 뒤에 지나가시면서 <laughs> 아이고 많이 먹는다 아이고 이러고 가셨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짠 한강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따뜻하고 많이 풀려서 오늘 한강공원 구경도 하고 그리고 맛있는 한강라면도 먹을 겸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구경하면서 한강라면 먹으러 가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와, 벚꽃이 만개했어요. 아, 야, 날씨 너무 좋지 않아?
음.
멱다 인사. <laughs> 와, 아직 구독자 백 명 안 됐다고 얼굴 안 비춰주는 거 봐.
이런 데는 연인끼리 오는 거야.
너랑 나랑 연인.
아, 싫어.
인생의 동반자.
아우, 너무 싫어. 인생의 동방자 같은 소리 하지 마.
<laughs> 자, 저희가 갈 곳은 저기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 라면이 기가 막힌데요, 여러분. 가볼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한강 주변을 산책하다가 한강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럼 이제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할게요. 즉석 한강 라면은 사천 원, 사천 원씩이에요. 라면, 삼양라면, 참깨라면, 열라면. 무슨 라면 먹을 거야? 무슨 라면 먹을래? 또 먹을 거 다 골라. 먹고 싶은 거 다 골라요.
오짠.
계란, 날계란. 진라면 못 참지. 진라면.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게티.
아니, 김짬뽕. 신라면 블랙도 먹어봐야겠다. 신라면 블랙. 반숙 계란. 치즈도 살게요. 치즈라면.
어, 여기서 드실 거죠?
네.
네.
김치고 라면 열 개인데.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어, <laughs> 어우, 나 무서워. 저 저렇게 보면 무서워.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에, 사인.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먹고 싶은 라면 전부 다 담아왔고요. 그럼 뒤에서 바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라면을 전부 끓여왔고요. 일단 불을까봐 네 개 먼저 끓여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바로 건너편이 한강뷰란 말이에요. 한강뷰라서 그러니까 물냄새 있죠? 강냄새 맡으면서 먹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라면 떠서. 음. 와, 참깨라면. 확실한 건 기계가 저보다 라면을 잘 끓여요. 음. 와. 와. 이번에 얼큰한 열라면, 계란도 넣었어요. 음. 와.
와, 진짜 너무 좋다. 음. 짜게치는 못 참죠. 음. 와. 계란은 반숙이에요. 완전 촉촉.
다음에 여기 와서 먹으면 되겠다, 그치?
음. 처음으로 끓여온 네 가지 라면을 먹었고요. 이제 두 번째로 또 라면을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또 세 가지 라면 끓여왔고요. 여기는 불닭볶음면, 그리고 진짬뽕, 그리고 삼양라면입니다. 그럼 두 번째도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삼양라면 먼저.
와, 우와. 김치 리필이요. 제가 라면을 먹으면서 맞은편을 보는데 오리배가 둥둥 떠다니거든요. 멱다야, 나 저거 태워줘. 난 타기만 할게. 페달은 네가 밟아줘.
그럼 돌기만 한다니까.
<laughs> 오른쪽 왼쪽 구이랑 멱다랑 같이 페달 밟고 난 뒤에 탈게.
그럼 배터리라도
아, 아니요. 이 불닭볶음면 사실 구이님이 먹겠다고 산 거거든요.
또 먹을 거 다 골라. 먹고 싶은 거 다 골라요.
이번엔 진짬뽕. 음. 아, 국물 미쳤다. 저 이거 치즈, 치즈 넣어주세요. 비벼주세요. 팔, 팔에 힘이 없어서. 종이 인형, 종이 인형. 음. 방금 뒤에 지나가시면서 <laughs> 아이고 많이 먹는다, 아이고 이러고 가셨어. 불닭볶음면에 체다치즈 넣었어요. 음. 아, 치즈 넣어도 매워요, 불닭은 진짜. 아니 저기요.
내 거야. 내가 먹으려고 그랬어.
아, 불닭볶음면은 애초에 구이님이 먹으려고 산 거기 때문에 양보하겠습니다. 절대 제가 매워서 양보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아, 끝.
자, 이렇게 두 번째 라면도 다 먹었고요. 이제 세 번째로 또 마지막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세 번째 마지막으로 끓인 라면이 나왔고요. 오징어 짬뽕 그리고 신라면, 신라면 블랙입니다. 그럼 또 이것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다. 와. 와. 아, 확실히 신라면이랑 신라면 블랙이랑 맛이 확 다르다. 신라면 블랙은 국물부터가 사골 맛이 강해요.
오징어 짬뽕 내 거잖아.
뭔 소리야?
내 거야. 내가 고른 거잖아.
아, 네가 고른 건데 내가 계산했잖아요. 아, 잠깐만. 아, 빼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고, 골라준 거 고마워요.
아, 시끄러워요.
<laughs> 한 입만 주세요. 오징어 짬뽕 한 입만 주세요. 한 가닥 아니에요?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음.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한강 view 보면서 한강 라면 먹어봤는데요. 확실히 집에서 끓여 먹는 것보다 밖에 야외에서 먹는 라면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라면을 먹고 주차장에 왔는데 주차장 앞에 닭꼬치집이 있어서 닭꼬치 하나 먹고 집에 가려고요. 저희 소금 하나, 매운 양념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끝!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